세종 전통문화체험관은 현대와 전통을 이어주는 문화공간으로 우리 삶 속에 살아 숨쉬는 전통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전통예술 분야의 전문 교육은 물론 전통문화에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세종 전통문화체험관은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공감하며 배울 수 있는 열린 배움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전통예술 체험을 통해 깊은 성찰과 사유의 시간을 가지거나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으며 급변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세종 전통문화체험관은 우리가 가진 옛것을 널리 알리고 깨우쳐 미래로 나아가는 공간이며 아이부터 어른까지 세대를 아우르며 전통문화를 배우고 느끼는 체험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세종의 대표 문화관광 명소로서 전통과 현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풍요로운 문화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